the game 챕터 3. 국립과학수사원 시체 안치실. 최진철 경사와 중후한 노부부가 들어선다. 최 경사는 시체가 있는 안치실 중앙으로 다가가 시체 커버를 열기 전에 노부부에게 말을 한다. 일단 두 분, 이건 어디까지나 신원 확인입니다. 이 시체가 실종된 백상진 씨라는 건 아니니까. 이 사람아, 어서 그 커버나 열어보게. 설마 내가 내 아들 얼굴도 못 알아볼까? 그게 시체가 많이 부패되고 훼손돼서 제 어머니 같아서 드리는 말씀인데 사모님은 나가 계시는 게. 그래, 자네는 나가 있지. 내가 확인해 볼게. 노신사가 부인을 문 밖으로 인도하고 다시 돌아와 최 경사에게 계속 진행하라는 손짓을 한다. 최 경사는 고개를 끄덕이고 단숨에 시체 커버를 가슴팍까지 내린다. 윽! 노신사는 시체를 보고 얼굴을 찡그리며 입을 틀어막는다. 그럼 닫겠습니다. 최 경사가 커버를 닫으려 하자 노신사가 한 팔로 그를 제지하며 시체에게 좀 더 가까이 다가간다. 오른쪽 팔을 좀 볼 수 있겠나? 오른쪽 팔이요? 우리 아이 오른쪽 팔목에 문신이 있는데. 아, 그렇습니까? 최 경사는 재빠르게 오른쪽 팔을 꺼내어 문신 여부를 확인한다. 한번 보시죠. 문신이... 아휴. 노신사는 눈을 감고 안도의 한숨을 내쉰다. 이 사람 우리 아들 아닐세. 우리 아들은 오른쪽 팔목에 커다란 별표 문신이 있어요. 어휴. 아, 네. 최 경사는 약간 아쉬운 듯한 표정을 지으며 들고 있던 백상진 관련 서류에 오른쪽 팔목 별표 문신 있음 이라 적는다. 국가과학수사원 복도. 최진철 경사가 노부부와 인사를 하고 출문으로 인도해준다. 노부부가 나가는 것을 확인하자 휴대폰을 꺼내어 통화를 한다. 네, 선배님, 최진철입니다. 어, 그래. 신원 확인 마쳤나? 아, 그게요. 백상진이 아니라고 하네요. 뭐? 그 시체를 보고? 어떻게 아니라고 단정 지을 수 있지? 그게 백상진 오른쪽 팔목에 커다랗게 별표 문신이 있답니다. 저도 같이 확인했는데 문신은 없었습니다. 아, 젠장씨.
최경사가 통화하며 걸어가는 와중에 뒤에서 과학수사원이 급하게 최경사를 부른다. 형사님, 형사님! 아, 선배님, 이따 전화드릴게요. 최경사는 전화를 끊고 수사원에게로 다가간다. 아, 네, 무슨 일이십니까? 지금 저희 팀장님이 급하게 찾으셔서요. 같이 좀 올라가시죠. 태우의 사무실. 태우는 자리에 앉아 펜대를 굴리며 생각에 잠겨있다. 이틀 전 광남중학교 박물관 안. 태우가 초상화 뒤편 메시지를 유심히 보고 있다. 준식아, 여기 봐봐. 여기 진짜 뭔가 쓰여져 있어. 그리고 준식이 태우에게 다가간다. 이게 뭔 말이지? 이 자식 장난치고 있어. 야, 여기 봐봐라. 태우가 손으로 가르친 곳엔 오랜만이야 친구들. 드디어 오늘이 왔군. 그리고 알 수 없는 알파벳 MRZ MXEX MSR. TVXC는 TYRKRET 617-9.69.WIT 라는 문구가 적혀있다. 준식은 한동안 바라보다 노민우일까? 태우에게 물었다. 그렇겠지. 이 부분만 바래지지 않은 걸 보니 최근에 적은 것 같은데? 그럼 아까 먼저 찍혀있던 발자국이 민우? 모르지. 그건 그렇고 여기 위에 있는 문장은 뭐지? 우리 이름도 적혀있는데. 태우가 가르친 위쪽 부분에는 다음과 같이 쓰여있다. 최초 발견자는 이름을 적어주세요. 21312 김준식, 21302 강태우, Congratulation, How are you fine, 16 thanks 20, and you. 다시 태우의 사무실. 태우는 민우의 알 수 없는 메시지를 메모지에 적어본다. 이게 뭔 말이지? 아, 젠장. 태우는 짜증난 듯 메모지를 구겨서 쓰레기통에 던져놓고 의자를 뒤로 제끼고 나지막히 읊조린다. Congratulation. How are you fine thanks and you. 참나. 유치한 중딩 새끼. 준식의 병원. 준식은 간호사와 함께 회진을 하고 있다. 봉합은 잘 되었네요. 상처가 크게 남진 않겠습니다. 어디 불편한 데 있으신가요? 아, 선생님, 식사는 언제부터 할 수 있죠? 배가 많이 고프네요.
준식은 옅은 미소를 띄우며 환자에게 대답해준다. 하하, 지금처럼 소독 잘 하시고 주사도 잘 맞으시면 내일 점심부터 드실 수 있습니다. 조금만 참으세요. 준식은 간호사를 보며 이 환자 환부 드레싱 좀 다시 해주고 NPO 내일 점심까지. 네, 원장님. 준식은 병실을 나와 피곤한 듯 어깨를 주무르며 원장실로 걸어간다. 저기 원장님. 원장실을 들어가기 전 간호사가 준식을 부른다. 김간, 무슨 일이에요? 저기 손님이 오셨는데. 누구? 경찰이라고 하시는데요. 경찰? 어디 계시지? 지금 접견실에 있습니다. 알았어요. 준식은 발길을 돌려 접견실로 향한다. 접견실 앞에서 내부로 확인하는 준식. 이진호 경감이 앉아서 자판기 커피를 마시고 있다. 아, 형사님, 어떻게 여기까지? 진호는 자리에서 일어나 반갑게 악수를 청한다. 아이고, 가운 입으시니 더 멋지시네요. 그냥 근처 지나가는 길에 여쭤볼 게 있어 들렸습니다. 아, 예, 앉으시죠. 잠시 어색한 침묵이 흐른다. 병원이 정말 멋지네요. 젊은 나이에 대단하십니다. 허허. 아, 아닙니다. 아버님께서 예전부터 운영하시다 얼마 전에 은퇴하셨거든요. 말만 원장이지 아직 멀었습니다. 아니요. 이 분야에선 정말 유명하시던데요. 미국에서 유명한 대학도 나오시고. 준식은 조금 놀란 듯이 형사님 제 뒷조사하셨나봐요? 민우 때문에? 아, 기분 나쁘셨다면 죄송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번 사건 연결고리가 없어서요. 부득이하게. <laughs> 아, 뭐 괜찮습니다. 그게 형사님 일이신데요, 뭘. 이해해야죠. 아, 예. <laughs> 수술 잘 하시죠? 역시 외과 전문이시니. 무슨 말씀이신지. 하하, 아니요. 의사라는 직업을 잘 몰라서요. 외과라 하면... 진호는 외과 의사를 흉내내듯 쓱쓱 써는 듯한 행동을 취한다. 메스, 석션 이런 거 아닌가요? 준식은 약간은 어이없다는 듯 예, 뭐 그렇죠. 그걸 물어보시고 싶어서 여기까지 오신 건가요? 또다시 잠시 침묵. 진호가 정색하고 천천히 입을 연다. 그 백상진 씨라고 아시죠? 순간 준식의 미간이 살짝 일그러진다.
국립과학수사원. 최진철 경사가 수사원을 따라 성분 분석실로 들어간다. 차트를 훑어보던 성분 분석 팀장이 최진철 경사를 보고 다가오라는 손짓을 한다. 자네가 그 도봉구 사체 담당 형사인가? 아, 네. 도봉경찰서 강력계 최진철 경사입니다. 그렇구만. 팀장은 품에서 담배를 꺼내 불을 붙이며 말을 계속한다. 아, 그 사체 말이야. 부검의 소견을 보고 뭔가 찜찜해서 심층 성분 분석을 해봤는데 말이지. 재떨이 뚜껑을 열어 재를 턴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한 명이 아니더만. 네? 이해가 잘 안 됩니다만. 다시 재를 털며 그러니까 머리와 몸통은 한 명, 오른팔 왼팔 오른다리 왼다리 각각 한 명씩 총 5명으로 이루어진 사체라고. 준식의 병원 접견실. 준식이 약간 당황한 기색으로 진호에게 대답한다. 백상진이라면... 이때 진호의 핸드폰이 요란하게 울린다. 진호는 준식에게 양해를 구한 뒤 자리에서 일어나 전화를 받는다. 최 형사. 선배님, 선배님, 이거 장난 아닙니다. 최진철 경사의 목소리가 너무 커서 준식에게까지 들릴 정도이다. 진호는 준식에게 멋쩍은 듯 살짝 웃어 보이고는 접견실을 나가 전화를 계속한다. 대체 뭔데 그래? 천천히 좀 말해봐. 선배님, 그 노민우인지 백상진인지 어쨌든 그 시체요. 각기 다른 5명으로 이루어진 거래요. 머리와 몸통, 오른팔, 왼팔. 진호의 눈이 커진다. 선배님, 이거 연쇄살인이라고요? 아니, 연쇄 토막살인이요. 진호가 전화를 받고 있는 사이 준식은 자리에 앉아 휴대폰을 꺼낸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보낸다. 태우의 사무실. 태우가 어떤 사람과 앉아 얘기를 하고 있다. 이때 태우의 핸드폰에 메시지가 왔다는 신호음이 들린다. 아, 죄송합니다. 태우는 상대방에게 살짝 양해를 구한 뒤 핸드폰을 확인한다. 준식이다. 야, 태우야, 도와줘. 경찰이 병원까지 찾아왔네. 아무래도 네 말이 맞는 것 같다. 내가 용의자인가 봐. 태우는 메시지를 확인하고 핸드폰을 다시 주머니에 넣는다. 아, 그러니까 예. 제가 어디까지 말씀드렸죠? 하하, 역시 유명한 변호사여서 그러신지 많이 바쁘시네요. 그보다 저 잠깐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 예, 그러시죠. 나가셔서 오른쪽을 가시면 바로 화장실입니다. 천천히 다녀오시죠.
마주 앉아있던 사람이 사무실을 나가자 태우는 품속에서 핸드폰을 꺼내 준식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바라본다. 답장을 누르고 화면에 새겨지는 태우의 메시지. 준식의 병원 접견실. 준식의 핸드폰으로 메시지가 도착한다. 태우. 야, 내가 말했지? 알리바이. 그거부터 생각해놔라. 진호가 최경사와 통화를 마치고 접견실로 들어와 다시 준식 앞에 앉는다. 아, 죄송합니다. 후배 형사인데 일이 좀 안 풀리나 봐요. 아, 예, 수고가 많으시네요. 준식이 애써 웃어 보인다. 아까 하던 얘기 마저 하자면 김준식 씨 혹시 백상진 씨라고 알고 계시죠? 이때 다시 준식의 핸드폰으로 메시지가 도착한다. 준식은 눈을 내려 메시지를 확인한다. 아, 참. 그리고 곤란한 질문엔 변호사를 통해서 물어보라고 해. 준식은 핸드폰을 가운 주머니에 집어넣으며 천천히 입을 연다. 제 변호사를 통해 말씀해 주셨으면 합니다.